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. 일 번의 십 엑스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 와이제곱은 십 엑스제곱을 오 엑스와 이 엑스로 나누고 마이너스 육 와이제곱을 마이너스 이 와이와 삼 와이로 나누면 십오 엑스와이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가 십일 엑스와이가 나오므로 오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이 번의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삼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곱은 육 엑스제곱을 삼 엑스와이 이 엑스로 나누고 오 와이제곱을 마이너스 오 와이와 마이너스 와이로 나누, 나누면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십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십삼 엑스와이가 되므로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삼 번의 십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십구 엑스 플러스 십팔은 십오 엑스제곱을 오 엑스와 삼 엑스로 나누고 십팔을 이와 마이너스 구로 나누면 마이너스 사십오 엑스 플러스 육 엑스와이가, 육 엑스가 마이너스 삼십구 엑스가 되므로 오 엑스 플러스 이와 삼 엑스 마이너스 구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이때 삼 엑스 마이너스 구는 삼이라는 공통인수가 있으므로 삼을 앞으로 빼서 삼에 오 엑스 플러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사 번에 마이너스 팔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플러스 오십사 와이제곱은 우선 공통인수인 마이너스 이를 앞으로 빼면 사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십칠 와이제곱이 됩니다. 이 이 차식을 사 엑스제곱을 사 엑스와 엑스로 나누고 마이너스 이십칠 와이제곱을 마이너스 구 와이와 삼 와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 플러스 십이 엑스와이가 삼 엑스와이가 되므로 마이너스 이에 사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